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11일 화요일 블로그마스의 11일째 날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여러분께 노래 얘기를 하려고 이렇게 왔는데요. 제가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 블로그마스의 썸네일은 제가 그날 찍은 사진으로 만들려고 해요. 저의 오늘 썸네일 사진 후보가 이렇게 두 개인데 여기서 못 고르겠는 거죠. <laughs> 그래서 제가 인스타 스토리에 오늘의 썸네일은 하고 이 사진 두 개 이렇게 올렸어요. 근데 <laughs> 결과가 어떻게 나갔냐면요. 짠! 이렇게 압도적인 결과가 나왔답니다. 맨 위에 제 다이어리 사진이 80%로 정말 민주주의 사회와 전혀 어울리지 않는 압도적인 지지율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썸네일을 뭘 할까요? 과연 뭘 했을까요? 이미 영상 눌러서 확인해 주셨겠지만 저는 아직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기대해 주시기 <laughs> 바랍니다. 과연 제가 여러분의 말을 들었을지. 저는 이 두 번째 사진이 뭐냐면요. 하루 경과 사진이거든요. 원래 원본이 이거예요. 짠. 저 오늘 운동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 너무 배고파가지고 이거 사 먹은 건데 오늘 생각해보니까 찍은 사진이 별로 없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걸로 썸네일로 할까 해가지고 어플로 <laughs> 보정한 게 지금 이렇게인데 <laughs> 제가 보정하는 어플은 뭐냐면 이 페이카라는 어플을 사용을 하고요. 어휴 깜짝이야, 어휴 깜짝이야, 어휴 깜짝이야. 그래서 이렇게 필름 카메라 느낌으로 보정을 했어요. 그리고 아까 그 다이어리 사진이랑 이제 골라달라고 인스타에 글을 올리게 된 거죠. 근데 좀 <laughs> 이거 보정을 제가 했지만 좀 웃기더라고요. 이렇게 하루 경과를 이렇게 빡시게 <laughs> 필터까지 넣어가지고 이렇게 힙해 보이게, 너무, 너무 발악했나? 너무, 너무 힘줬나 싶어가지고 왠지 이걸 하면서 스스로가 웃겼다는 그런 후문이었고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의 주제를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일째 주제는 바로 A song you like from the 70s. 70년대 곡 중에 좋아하는 곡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노래를 막 뭐라 해야 되지? 아, 나는 70년대 곡을 한번 들어봐야지 하고 막 70년대 곡을 몰아서 듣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아, 내가 들은 곡 중에 70년대 곡이 있나 뭐지? 이렇게 막 노래 리스트를 보면서 검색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제가 좋아하는 70년대 곡 리스트를 몇 개로 정리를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냥 한번 쭉 불러드릴게요. 첫 번째로 더 클래시의 London Calling, 그리고 아바의 Dancing Queen, 그리고 Earth, Wind and Fire의 September, Electric Light Orchestra의 Mr. Blue Sky, 그리고 마지막으로 퀸의 Bohemian Rhapsody, 이 정도가 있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70년대 곡을 이렇게 쭉 검색해보니까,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곡 중에 70년대 곡이 뭐가 있는지 이렇게 시대를 찾아보니까, 그래서 저는 이렇게 5개 곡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곡 한 곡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Earth, Wind and Fire의 September입니다. 9월의 주제곡. 9월 하면 꼭 들어야 할 곡. 9월 1일부터 딱 시작해야 할 곡. 바로 Earth, Wind and Fire의 September입니다. 들을 때마다 어쩜 이렇게 좋을 수가 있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지금 들어도 하나도 안 촌스럽고 정말 신나고 딱 9월 1일에 맞춰가지고 이 노래를 들으면 좀 뿌듯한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Earth, Wind and Fire의 September를 오늘의 추천곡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고요. 노래를 틀어놓으면서 제가 약간은 보너스 주제로 이 챌린지에는 없는 주제인데요. 그냥 오늘의 주제를 보면서 생각난 주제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오늘 좀 더 얘기해보고 싶은데, 바로 특정 시기나 날짜가 되었을 때 꼭 듣는 곡 혹은 앨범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먼저 9월은 역시 Earth, Wind and Fire September를 꼭 들어줘야 하고요. 그리고 제가 9월 하면 또 생각나는 앨범이 있어요. 바로 짠! 이렇게 가까이서 보이나? 짠! DVSN의 September 5th입니다. <laughs> 어떻게 발음하지? 어쨌든 9월 5일이라는 타이틀의 앨범인데요. 이거는 2016년에 발매된 R&B 앨범이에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R&B 앨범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앨범 타이틀이 9월 5일이고, 그리고 여기 수록곡 중에도 6번 트랙 9월 5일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앨범을 9월 5일에 딱 맞춰서 듣는 거를 좋아하는데, 그래서 지금 2018년이니까 두 번의 기회가 있었죠. 2017년, 2018년. 근데 맞춰서 듣지는 못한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좀 뭔가 9월 5일 하면은 이 앨범을 들어야지 하는 마인드는 계속 가지고 있어요. 기념으로. 네. 이 앨범 되게 좋은, 약간 정말 중독적인 R&B 앨범이니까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고, 지금 흘러나오는 곡은 나 이거 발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이게 트랙이 몇 번 트랙이요? 7번 트랙인데요. Hallucination? 갑자기 발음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어떡해. 어쨌든 이 트랙을 정말 좋아하고요. 되게 좋으니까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하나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7월 4일에 듣는 곡입니다.
짠! 수프얀 스티븐스의 4th of July입니다. 수프얀 스티븐스의 Carrie and Lowell이라는 앨범에 수록된 곡이고요. 이 앨범이 아마 2005년인가 나왔을 거예요. 어디 보자. 2015년에 나왔군요. 2015년은 제가 기억하는 정말 명반이 쏟아져 나오는 한 해로 기억하는데, 간간히 말씀드렸지만 최근 몇 년 동안 해외 음반 위주로 많이 듣고 있는데 그 계기가 되었던 연도가 2015년도예요. 너무 좋은 음반이 많이 나와서 그걸 이렇게 하나씩 다 따라 듣다 보니까 결국에 이제 해외 음반을 좀 좋아하게 된 그런 저한테는 기념비적인 연도인데요. 그래서 그 2015년에 풍요로운 음악 리스트에 수프얀 스티븐스의 Carrie and Lowell 앨범이 자리 잡고 있고요. 여기서 되게 제가 좋아하는 앨범 곡이 많은데 이 4th of July는 이 7월 4일이잖아요. 7월 4일이 아마 미국 독립기념일인가? 그럴 거예요. 근데 이 4th of July의 가사는 되게 울적하죠? 마지막 가사가 뭐냐면은 여기 보면은 We are all gonna die. 우리는 모두 죽을 거야. 그래서 저는 독립기념일이란 날짜를 제목으로 이런 가사를 한다는 게 정말 좀 대단하게 느껴졌어요. 노래 진짜 좋으니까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고, 저는 수프얀 스티븐스의 이 Carrie and Lowell 앨범을 청취하기에 가장 좋은 장소는 각자의 방이라고 생각합니다. 각자의 방에서 잠자리에 누워서 그냥 가만히 눈을 감고 이어폰을 끼고 가만히 그 멜로디에, 그 사운드에 촘촘하고 아름다운 사운드에 집중하다 보면은 지금 러닝타임이 44분 정도 됐는데 이 러닝타임이 금방 지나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7월 4일이면 꼭 들으려고 하는 곡으로 4th of July를 한번 추천을 해드릴게요. 오늘 블로그마스는 70년대 곡 중에서 좋아하는 곡으로 Earth, Wind and Fire의 September를 추천해드렸고, 그리고 약간 번외편으로 제가 특정 시기나 날짜가 되면은 듣는 앨범이나 노래에 대해서 DVSN의 9월 5일 앨범이랑 그리고 수프얀 스티븐스의 4th of July 곡을 소개를 해드렸어요. 여러분이 70년대 곡 중에 좋아하는 곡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여러분이 특정 날짜에 듣는 이런 곡이 있으시다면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또 재밌는 플레이리스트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추천을 기다리면서 저는 영상 편집하러 가겠습니다. 안녕!